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15장 1절에서 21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220쪽 민수기 15장 1절에서 21절까지 제가 봉독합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는 내가 주어 살게 할 땅에 들어가서 여호와께서 화제나 번제나 서원을 갚는 제사나 낙헌제나 정한 절기제의 소나 양을 여호와께 향기롭게 드릴 때에 그러한 헌물을 드리는 자는 고운 가루 10분의 1에 기름 4분의 1 힌을 섞어 여호와께 소제로 드릴 것이며, 번제나 다른 제사로 드리는 제물이 어린 양이면 전제로 포도주 4분의 1 힌을 준비할 것이요, 숫양이면 소제로 고운 가루 10분의 2에 기름 3분의 1 힌을 섞어 준비하고 전제로 포도주 3분의 1 힌을 드려 여호와 앞에 향기롭게 할 것이요, 번제로나 서원을 갚는 제사로나 화목제로 숫송아지를 예비하여 여호와께 드릴 때에는 소제로 고운 가루 10분의 3 에바에 기름 반 힌을 섞어 그 송아지와 함께 드리고 전제로 포도주 반 힌을 드려 여호와 앞에 향기로운 화제를 삼을지니라. 숫송아지나 숫양이나 어린 숫양이나 어린 염소에는 그 마리 수마다 위와 같이 행하되 너희가 준비하는 수요를 따라 각기 수요에 맞게 하라. 누구든지 본토 소생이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를 드릴 때에는 이 제법대로 할 것이요, 너희 중에 거류하는 타국인이나 너희 중에 대대로 있는 자나 누구든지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를 드릴 때에는 너희가 하는 대로 그도 그리할 것이니라. 회중 곧 너희에게나 거류하는 타국인이나 같은 율례이니 너희의 대대로 영원한 율례라. 너희가 어떠한 대로 타국인도 여호와 앞에 그러하리라. 너희에게나 너희 중에 거류하는 타국인에게나 같은 법도 같은 규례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내가 인도하는 땅에 들어가거든 그 땅의 양식을 먹을 때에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되 너희의 처음 익은 곡식가루 떡을 거제로 타작마당의 거제같이 들어드리라. 너희의 처음 익은 곡식가루 떡을 대대에 여호와께 거제로 드릴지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쉬우면서도 이게 좀 어렵죠. 네, 제사나 제사 드리는 방법에 대해서 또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여기에는 귀한 그 의미가 담겨져 있어요. 우리는 어제 말씀에서 출애굽 세대 중에서 20세 이상의 장정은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하고 그만 이 광야에서 모두 죽고 말죠. 그런 말씀을 살펴봤는데요. 이런 하나님의 심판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참으로 슬프고 암담한 소식이었을 거예요. 백성들이 자신들의 잘못을 깨닫고 가나안을 정복하려고 시도했지만 이 또한 하나님을 반역하는 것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연속적인 반역과 실패, 믿음의 실패가 거듭되는 그 가운데 그때 참여한 사람들은 가나안 아말렉 사람들에 의해서 이제 죽임을 당하고 말았는데, 이런 모습을 보면 이스라엘이 구제불능의 민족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은 이들에게 여전히 희망을 두고 있는 모습이 오늘 말씀이에요. 다시금 이들을 은혜의 자리로 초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애굽에서 나오자마자 성막을 짓게 하신단 말이에요. 그리고 거기에 관계된 규례를 세우고, 그리고 제사를 만들고, 그리고 제물을 어떻게 드려야 되는지 그런 이야기들을 하고 있어요. 이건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제사나 제물에 관심이 있다 없다? 없어요. 그대로 행하고 있는지가 관심이에요. 그대로 행하지 않는 것은 이미 그 음식을 드린다면 썩은 음식이 되고 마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딱 한 가지 메시지를 담고 있다고 했잖아요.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나의 백성이 되리라. 이 관계, 이 관계. 근데 어떤 사람은 이 말 듣고 너무 좋아서 뭐 하늘을 뛰듯이 너무나 기쁘고 행복할 텐데, 어떤 사람은 부담과 의무감에 아이고 이제 이런 걸 어떻게 하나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다면 제사를 드릴 때마다 의무감으로 드리게 되고, 그렇게 드리다 보면 제멋대로 드리게 되는 거예요. 드림의 감사도 없고 드림의 기쁨도 없이 그렇게 드리게 되는 거죠. 그러면 뭐가 깨지게 되나요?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나의 백성이 된다라고 하는 이 기쁨과 이 능력을 상실하고 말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다시금 이들을 그 자리로 부르고 계시는 하나님을 오늘 우리는 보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회복의 메시지였어요. 앞선 일들로 말미암아 그 불안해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소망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니까 여호와께서 누구에게 말씀하셨다고요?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는 내가 주어 살게 할 땅에 들어가서. 자, 누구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말 안 듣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너희는 누가? 내가.
너희에게 주어 들어갈 땅에 들어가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복은 누구에게 달린 것입니까? 하나님에 달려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정탐하면서 정탐하는 것 자체가 뭐 죄는 아니겠지만 여기서 정탐은 하나님에 대한 불신으로 말미암아 시작되었고, 그렇게 시작된 것은 안타깝게도 무엇을 낳게 됐습니까? 불순종을 낳게 된 거예요. 원망하고 불평하고 이렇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들에게 다시금 상기시켜 주는 것이죠. 이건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이다. 그러면 거기 안에 들어가게 되면 이제 뭘 하느냐? 그게 3절이에요. 여호와께 화제나 번제나 서원을 갚는 제사나 낙헌제나 정한 절기제에 소나 양을 여호와께 향기롭게 드릴 때에, 이 모든 것을 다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셨어요. 이렇게 하라고 가르쳐 주셨어요. 그러면 좀 이제 생각이 있는 사람은 아, 이런 것들을 가르쳐 주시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깊은 사람은 이런 걸 준비하면서 어떤 마음이 들겠어요? 우리가 어떤 선물을 준비할 때 누구를 고려하면서 염두에 두고 선물을 준비합니까? 그 사람이 사랑하는 사람일 수도 있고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준 사람도 있고, 어쨌든 감사의 마음과 그리고 그가 기뻐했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으로, 설레는 마음으로 갖게 되는 것이죠. 사실 설레임은 나에게서 와요. 나의 지금 정서적 내 마음이 어떤지를 통해서 나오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 설렘으로 주일날 그 예배 드림이 너무 기뻐서 너무나 감사한 마음으로 오게 되는 겁니다. 이게 이제 살아있는 믿음 아니겠어요? 살아있는 우리가 은혜가 이런 거예요. 여러분, 새벽 이 기도는 그래서 그 어떤 예배보다 집중력이 있고요. 목사로서 힘들지 않는 것이 새벽 예배예요. 새벽 예배는 지각이 없어요. 간혹 있기는 있지만 늘 말씀드리지만 일찍 나오세요. 내가 원해서, 내가 좋아서, 내가 사모해서, 내가 하나님을 사모해서 의무적으로 도장 찍듯 나오지 않는단 말이에요. 내가 감사해서 나오니까 그냥 귀 쫑긋 눈은 반짝반짝, 물론 얼굴은 조금 초췌할 수는 있어요. 예, 하지만 마음이 그와 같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나 사이에 걸리적거리는 게 없죠.
사람들은 물을 수 있어요. 아유, 정말 기독교인들은 대단해. 새벽에 제일 많이 움직이는 사람들이 기독교인 아니겠습니까? 이 수없이 많은 교회를 향하여서 이렇게 깨어있는 이 모습, 이게 어마어마한 거죠. 제사와 제물을 드리는데 그와 같은 거죠. 설레는 마음으로 그대로 준비해서 이것도 이것도 이건 하나님께서 너무 기뻐하시는 거야. 그렇게 준비하면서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게 되고 자기도 기뻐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제사나 제물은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아요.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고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는 걸 더욱더 확신하게 되죠. 이런 마음으로 드리지 않으면 꾀를 내기 시작하고 대충 하기 시작하고 뭐 하나 빠뜨리고 오고 뭐 그러면서 가장 중요한 건 제 맘대로 드리다가 하나님으로부터 떠나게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이렇게 쭉 늘어져 있는 이런 모습을 보면 그래요. 일단 친절하신 하나님, 참 상세하게도 가르쳐 주신다. 이렇게 저렇게 하라고 이렇게 가르쳐 주시는구나. 뭘 그렇게 상세하게 가르쳐 주나, 간단히 좀 하시지라고 생각하지만 이 그 모세 오경에 기록된 하나의 후렴구는 이런 거예요. 레위기 특히 말씀을 주는 그 과정을 보게 되면 후렴구가 뭐라고요? 모세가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준행하더라. 백성이 모세가 전한 대로 그대로 행하더라. 할렐루야. 이게 굉장히 기쁜 거죠. 이게 산 제물이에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대로 행하더라. 그대로 준행하더라. 거기에는 생명이 있고 소망이 있고 감사가 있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마음들이 정탐하고 난 다음에 어떻게 드러났습니까? 두 명은 그 정탐한 걸 보면서 큰 장애물이 있었지만 그 장애물을 뛰어넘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이 약속해 주셨잖아. 이 땅을 주시기로 했잖아. 그러니까 그들은 우리의 밥이야. 그런데 그 약속을 보지 못하고 그 안에 거해 있는 거민들, 거주민들을 보니까 거인과 같았다고 그랬죠. 와, 우리는 뭐 힘을 쓸 수가 없겠다. 아무것도 할 수 없겠다 해서 뭐가 됐어요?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와 같다. 이렇게 돼버리는 겁니다. 똑같은 것을 보고 다 서로 다른 반응을 보이게 되죠. 오늘 우리가 사는 공동체와 이 교회 공동체도 그렇고 가족 공동체도 마찬가지예요. 똑같은 일을 보고 스스로 메뚜기가 돼버린 경우도 있고 그들은 우리의 밥이다라고 생각하는 경우도 있어요. 똑같은 사람이, 똑같은 우리가 그런 일들을 당하면서 이런 상황에 처해져 있던 영적 상태가 있잖아요.
나는 난데 어떤 때는 강하고 담대함이 있다가도 어떤 때는 절망과 나락으로 떨어질 때도 있잖아요. 그런데 저와 여러분만 그럴까요? 성경에 나오는 모든 믿음의 사람들이 그랬어요. 모든 사람이, 아브라함 예외 아니에요. 엘리야요? 예외 아니에요. 다윗이요? 아니요. 모두가 그랬어요. 모두가. 그런데 공통점이 무엇인가요? 그들은 그렇게 하다가 포기하나요? 그렇지가 않죠. 은혜 구한 내게 은혜의 주님. 예, 그래요. 은혜를 구하게 되죠. 나의 연약함을 하나님께 아뢰었더니 그 약함이 강함이 되더라. 아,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나의 백성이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이런 삶의 관계를 그렇게 맺어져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은 연약한 존재예요. 육신만 연약한 존재가 아니라 마음도 거시기 하고 영적으로는 더욱더 그렇고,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예수님 앞에 서서 나아가게 되는 거 아닙니까? 이 관계의 모습을 이렇게 상세하게 기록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걸 볼 때마다 어떤 사람은 믿음이 깊어지고 아, 살만하다 이렇게 생각하고, 어떤 사람은 불신하게 되고 귀찮아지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이 말씀은 이래요. 출애굽 세대는 광야에서 죽게 될 것이지만 20세 이상의 너희의 후손들과 앞으로 광야에서 태어날 이 사람들은 어떻게 할 것이다? 이 약속의 땅에 들어가게 될 것이라는 거예요. 이것은 이들의 행함에서 나온 게 결코 아니죠. 전적인 하나님의 자비이자 은혜로 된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백성이 이어지게 돼요. 그러니까 언제나 하나님께서는 화해의 손길을 먼저 내미셨습니다. 이제 우리 같으면 포기해버릴 이런 상황에서 또다시 손길을 내밀어요. 하나님은 우리가 지옥에 가는 것을 결코 원하지 않으세요. 하나님은 우리가 벌받는 것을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바른 길로 가기를 원하고 그렇게 바른 길로 걷고 있을 때 너무 흐뭇해하시고 기뻐해요. 저와 여러분처럼 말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자녀를 향한 마음하고 똑같잖아요. 그러면 목사인 제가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어떤 길을 갈 때 기뻐하고 막 흐뭇해할까요? 말 안 해도 알겠죠. 예, 그래서 기도하는 겁니다. 그러나 곁길로 간다고 해서 관계가 깨지는 건 아니에요. 모세와 백성들의 관계가 그것 때문에 깨지지 않아요. 하나님께 부르짖지 않습니까?
그곳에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게 되죠. 자, 이게 진짜인지 사실인지 성경을 살펴보면요, 누가복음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 없는 의인 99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잖아요. 이와 같아요. 이와. 이게 하나님의 마음이고, 이게 교회를 섬기는 장로님들의 마음이고 권사님들의 마음이고 집사님들의 마음 아니겠어요? 전도회 회장들의 마음이고 구역장의 마음이고 목사의 마음 아니겠습니까? 내가 속한 구역원들이, 내가 속한 우리 회원들이, 우리 교인들이 어떨 때 기뻐하겠어요? 이런 마음이겠죠. 영적인 아비와 영적인 어미가 된다는 건 이거죠. 모세는 어려움을 당할 때마다 하나님을 찾고 그러면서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점점점 깊어져 가고 있습니다. 번제와 화목제와 서원제 등 모든 제사는요, 모두 하나님과의 관계의 회복이자 유지입니다. 관계를 유지해 나가는 거예요. 유지하기 위해서 회복하는 것이죠. 우리도 이것이 계속 반복돼요. 우리는 회개의 제단을 쌓고 관계를 회복하고 그 관계를 또 은혜 가운데 유지해 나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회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의 수단이에요. 얼마나 감사한지요. 회개의 제단은 상한 마음이라고 그랬어요. 회개의 제단은 나를 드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과 연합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향기로운 제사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번제가 드리든 무슨 제물을 드리든 거기에는 다 이것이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과 돌이킴이 담겨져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문을 활짝 여신 겁니다. 그게 바로 성막이고 제사고 제물이 됩니다. 그래서 너희는 앞으로 가나안에 들어가게 될 텐데 그때 이러한 제사를 드리라는 거예요. 언제부터요? 가나안에 들어갈 때. 그러면 왜 이 광야에서는 이렇게 드리지 못했을까요? 안 드린 게 아니라 못했어요. 드리고 싶어도 소출이 없었거든요. 광야에서는 하나님 주신 만나를 먹게 되었죠. 그 만나는 하나님께 주신 것이기 때문에 제물로 드릴 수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어떤 의미예요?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나의 백성이 되는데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게 되면 너희가 직접 씨를 뿌리고 얻은 소출로 하나님께 감사의 예배를 드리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광야에 있으며 하나님께 주신 이 만나로 40년 동안 농사를 짓지 않고 살고 있는데 이건 이것대로 감사가 되겠죠. 그러면 만나가 어떻게 되겠어요? 하찮은 것이 되겠습니까? 아니면 은혜가 되겠습니까? 한번 생각해 보니까 이해도 되고 이해가 안 되기도 해요. 어떻게 만나가 하찮은 음식이 돼버렸을까? 지겨울 만도 한데, 근데 생각해 보니까 저는 밥 먹을 때 밥이 지겹지는 않더라고요. 똑같은 음식이 좀 지겹기는 한데 만나는 그럴 수 있겠구나. 그럴 수 있겠구나. 만나가 쌀과 같이 그렇게 주실 수 있겠구나. 그러면 그 감사하는 마음으로 먹을 때마다 감사할 텐데 그 마음이 떠나버리니까 불평과 원망이 되고 말겠죠. 밥과 같은 일용할 양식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육신만 채우는 것이 아니라 영을 채우는 것도 있잖아요. 그래서 일용할 양식을 구하라고 하셨어요. <laughs> 하나님 앞에. 내가 줄게. 그런데 이건 뭐예요? 우리가 육신의 필요, 이런 필요들은 사실은요, 구하지 않아도 주신다고 했죠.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마실까 염려하지 말라라고 하셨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일하지 말고 주실 하늘만 쳐다보고 있으라는 뜻이 결코 아니에요. 열심히 일하라는 겁니다. 그 일을 주관하시는 이가 누구인지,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이가 누구인지 그것을 바라보면서 살라고 하는 것이죠. 거기에 집착하지 말고 재물과 하나님이 있는데 재물이 주인이 되지 말고 재물이 너의 주인이 되도록 해라. 돈이 너의 종이 되도록 하라, 이거예요. 재물이 종이 되도록 하라는 거. 그것을 하나님께 영광이 되도록 사용하라. 무엇을 입을까 마실까 이것 때문에 하나님을 불신하지 말고 하나님을 더욱더 믿고 이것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이 되게 하라. 이것이 여기에 담겨져 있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신 거 가지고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드리게 됩니다. 자, 이 은혜가 이곳 가운데 있는데 놀라운 은혜 한 가지는 이 은혜에 누가 참여하고 있습니까? 이방인들도 참여하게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방인이라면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이 아니라 하나님을 아는 이방인이에요. 근데 언제 이방인들이 여기 들어왔대요? 애굽에서 나왔는데 그 나올 때 함께 따라 나온 사람들이 있죠. 국적을 바꾸면서 뭣도 바꿨어요? 자신이 믿는 신도 바꾼 사람들. 하나님을 믿는 이방인들도 이 예식에 참여하도록 하셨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차별이 없습니다. 한 분이신 주께서 모든 사람의 주가 되사 그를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부요하시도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고 하는 이 말씀은 구약 성경에만, 신약 성경에만 나오는 말씀이 아니라 구약 성경에도 이러한 근본적인 말씀을 하나님께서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땅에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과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 구분될 뿐이지 혈통이나 족보나 이런 것으로 구별되지 않아요. 그런데 교회 공동체가 어떤 공동체입니까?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의 공동체이죠. 그 공동체에서 좀 믿음이 더 깊은 사람과 믿음이 연약한 사람이 있을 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서로 견인해 주라고 그랬잖아요. 은혜 받은 사람이 은혜가 약한 사람들에게 흘려보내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은혜를 흘려보내지 않는 것은 무슨 이유가 있어서가 아니라 뭐 때문에 그래요? 내가 흘려보낼 은혜가 없어서 그래요. 내가 메말라서 그래요. 이럴 때는 정신 바짝 차리고 하나님께 엎드려서 은혜를 간구하는 것이죠. 특별히 저와 여러분처럼 신앙생활의 연수가 깊거나 이 직분이 가지고 있다면 더더욱 조심해야죠. 은혜 없이 직분으로 일할 수 있다니까요. 하나님의 은혜 없이 나의 경험과 열심으로 일할 수 있다니까요. 그때 은혜가 바닥이 난다니까요. 기름이 떨어져서요. 더 오래 달리면 사고 나요. 이걸 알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렇게 열심히 있는 마르다를 굉장히 사랑해요. 한 가지 일만이라도 족하다라고 하는 걸 주고 싶은 하나님의 은혜가 있죠. 그러니까 내 마음 안에 혹시 내가 그런 상황이 있다고 한다면 은혜를 먼저 충만하게 채우십시오. 은혜 구한 내게 은혜의 주님이 되는 저와 여러분의 삶 되시기를 주님의 마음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미 은혜의 문을 활짝 여셨습니다. 말썽꾸러기, 말 되게 안 듣는 계속해서 반역하는 그 사람들의 그 과정을 통하여 갑자기 오늘 말씀은 제사와 제사의 그 방법에서 쭉 열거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의 성정으로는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는데 하나님은 또다시 문을 활짝 여시네요. 그러고 보니까 성경 말씀에 일관되게 기록된 말씀이 이 말씀이었어요. 예수님께서도 탕자의 비유를 드시면서 문 열고 기다리시는 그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이 이런 마음이다라고 우리에게 보여주셨죠. 하나님은 우리를 어마어마하게 사랑하시죠. 당신의 아들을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심을 보여주셨습니다. 산 제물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은혜를 폭포수같이 부어주시는데 우리의 마음의 상태가 아버지 하나님, 그것을 거부하고 있지는 않는지 한번 헤아려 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또 일용할 양식이 필요합니다.
육신의 건강을 지킬 수 있는 육의 양식을 더하여 주시고 마음의 평강을 더하여 주시고 영적으로는 강건케 하여 주시고 소망으로 가득 채워 주시옵소서. 오늘 또 기도의 능력 주시옵소서. 기도의 은혜 더하여 주시고 또 누군가를 사랑할 수 있는 그런 은혜도 주시고 또 하나님의 그 마음으로 가득 채워 주시옵소서. 육신에 연약하여서 예배의 처소에 오지 못하는 사랑하는 우리 환우들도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 자리에서 기도하고 예배하는 시간들이 길어지고 있습니다. 주여, 치유의 은혜를 더해 주시고 오히려 그곳에서 예배할 때 기쁨으로 받아주시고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기도할 때에 각자의 기도 제목을 놓고 부르짖을 때에 늘 들으시는 주여, 그 형편에 맞는 은혜를 더해 주사 하나님의 뜻 안에서 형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